오케이. 어어. 제발 할 수 있어. 살 수 있단 말이야. 어, 나 좀 살려줄래?
저런.
<laughs> 한 팀 모자랐어. 음, Thank you.
에이, 저 죽었다. 들어와서.
<laughs> 저거 뜯을 수 있나?
야, 못 듣겠다, 이거.
어. 뜯기 너무 깊숙이 들어갔다. 음. 이거 학교폭력 아니냐?
저런.
<laughs> 돌면서 다구리 치는 게 개웃기네. 여기서 마체테도 먹을 수 있잖아.
어,
아, 이거 좀 오반데? 이럴 때 쓰라고 다이너마이트가 있지. 이제 일어났니? 죽어라. 여긴 투창 데미지가 사기라서. 어디 갔지? 내 창? 오, 야, 조심. 아, 있구나. 오케이. 가버렸죠.
저런.
오케이. 이거 나 이제 옷 갈아입을게. 기장 옷으로. 원래 정장이 최고잖아. 너 저거 뜯었어? 가자.
잠수복이 안 입어져가지고.
음. Let's go.
몸 좀 녹여야겠다.
어. 아, 이상한 애 있다, 씨.
대가리.
저런.
대가리. 뭐야? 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존나 아파, 존나 아파. 나 죽어. 좋았어. 지금이니. 헤드샷. 아, 깊이
가지고 가지.
빠져가지고 저거. 보호하고 이술.
그럼 저장 좀 하고.
응. 그 뭐냐, 그 창 가방 만들면 좋은데 그게 없네.
근데 토끼 사슴 가죽이었나? 뭐 많이 필요해가지고.
그러니까 토끼 가죽 두 개랑 사슴 가죽 두.
아마 토끼 하나랑 사슴. 어.
응.
잠깐만 로딩.
어, 내가 열어서 그래. 좀 기다리면 돼. 잠깐만. 어, 가자. 여기서 빨간색 묻히고 가자.
뭐지? 나 왜 갑자기 피가 빨간색이 됐다가
엥?
호스트랑 연결 끊어졌다가 다시 돼가지고 뭐 오려놨던 것 같은데.
아,
나 나왔다 들어와야 될 듯.
오케이, 오케이. 기다리고 있을게. 투척 능력. 그것이 닌겐. 기다리고 있어. 빨리 오시오.
어. 저런 하구나.
도망가! 죽었니?
다행히 살아있단다.
아, 그건 좀 아쉬운데.
너에게는 좋지 않은 소식이겠지만.
어, 왜 살아있는 거야? 어, 안녕. 어, 예.
아이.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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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ughs> 씨, 존나 도망가. 절대 도망가. 아, 이거 올라오셈.
어,
불 안 붙였다.
저런.
불 안 붙였다, 씨.
끔찍하구나.
내가 이런 실수를 하다니. 여기서 이때까지 돈 모은 걸로 초코바 존나 사야겠다. 자판기 다 털어. 소다도 겁나 사. 어, 돈이 없어, 이제.
저런.
돈 내놔, 돈.
뭐 더 뽑아줘?
아, 아니야, 괜찮아. 어, 뭔 소리야. 근데 확실히,
시계가 없나, 시계?
뭐라고 해야 될까. 이런 고급진 시설에서 저 위에는 원주민들이 진짜 원시적인 생활하는데 우리는 여기서 고급적인 생활하면은 진짜 괴리감 개쩔 것 같지 않냐?
어,
좀 우린 여기서 컴퓨터 만지고 있는데 저기 위에서는 원주민들이 나무랑 돌로 싸우고 있으면 신기할 것 같아.
쉽지 않은 거지.
어, 가자. 아, 맞다. 이렇게 가는 거지.
뼈 한 개 있음?
뼈 있어. 뼈 줄게.
딱 다섯 개여가지고.
오케이. 이건 종아리 뼈야.
저런.
안 먹어지니?
아래대로. 아니, 정강이 뼈가 필요했는데.
저런. <laughs> 끔찍하게 그지없구나.
다시 뽑아서 줄 수 있도록.
저놈 정강이를 뽑아야 한다.
저런.
세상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아니, 평범한 육아 현장이잖아.
육아 현장?
어린이집.
아하. 애들이 말을 좀 안 들으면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지 뭐. 내가 기억하기로는 저기서 심상치 않은 게 뛰어나왔던 것 같은데?
이거 하면은 여기 안에서 이제 돌연변이 나와가지고 표창 대충 세대.
어, 솔직히 돌연변이 너무 쉬운.
어, 죽음.
몸뚱아리가 거대해가지고 그냥 투창만 계속 던지면은 죽게 돼 있어.
애기들은 솔직히 무시하고 가도 되고.
음. 약간 이 편에서 봤던 괴물 같은 것도 좀 있다.
음.
프로,
one이 더 임팩트가 있는 것 같아. 괴물이나 뭐 식인종이나.
음. 충격적이었잖아, 그때는. 되게. 와,
지금 봐도 근데 one이 나은 것 같아.
어, <laughs> 나도 그렇게 생각함. 진짜 약간 진짜 괴물이 충격적이었어. 그, 뭐, 족같이 생겼다라는 느낌?
<laughs> 작가의 고어적인 취향을 반영한 제작자의
음. 이 편은 좀 달라졌나? 야, 뭔가 좀 덜 고어적인 게 된 것 같은 느낌.
디자인이 뭔가 막 그렇게 막 고어하진 않은 느낌.
그냥 좀 쌈박질하는 느낌이 강한.
어, 뭐 총의 영향도 있을 것 같고 아무래도.
음, 가자. 어우, 야.
무시 무시 줄 건져 줄 건져.
오케이, 오케이. 가, 가, 튀어, 튀어. 어차피 다리 짧아. 얘는 못 쫓아와, 우리. 자, 한번,
그래, 이거 보고 있어 그리고 우리.
아, 내가 스토리 보고 있을게.
아,
아니, 아, 연기라도 해야 되네. 팀이다. 이제 슬픈 음악 딱 나오면서, 와, 얘가 왜 여기 있지? 어딜 또 싸돌아다니다가 이렇게 된 건가?
Eddie's Dead라고 돼 있는데
에디스테, 에디스테디.
화이트보드에.
내가 나중에 가서 볼게. 예. Daddy's dead 말한 거 아니야?
어, 맞아.
어, 죽었다고. 아빠 죽었다고. <laughs>
미국이 아니라 한인나라겠지.
저런, <laughs> 지금 무슨 소리 한 거지, 방금? 이상한 소리를 들은 것 같은데.
기분탓 기분탓.
어,
이게 유서 깊은 코리안의 정통 패드립이다.
저런. 이제 이 티미한테, 티미가 끌려가서 생명력을 빨린 거지. 어떻게 보면은.
어,
이 유물한테. 그래서 이 티미를 살리기 위해서 똑같은 방식으로.
같은 과거를 반복할 것인가, 아니면 비극을 끝낼 것인가.
음, 맞지.
끝내고서 그냥 이 섬에 남아가지고.
어. 근데 줄 건 줘야 돼.
맞긴?
음,
살 사람은 살아야지 어떡해.
맞지. 안타까운 사건이긴 한데 죽었잖아. 죽었으면 어떡해. 끝내야지 뭐. 아니 저기 네가 들어가면 안 됨? 그냥?
그럼 여기 있잖아요. 애들이 들어가야 된다.
아, 아니 저 식인종 애들 찾아가지고 넣으면 안 되나?
<laughs> 진짜로.
아니면 저기 애기 좀비 한 10마리 정도 잡아 넣으면 되지 않을까?
폭탄이 아무래도 한 다음에 얘네 유인시켜서 잡으라고 해놓은 것 같은데.
아, 일단 얘는 죽었고. 풍등, 다구리의 술. 왜 이렇게 단단해 이거? 겁나 단단하네. 아, 이건 다구리는 <laughs> 뭐 하는 거야?
왜 안 된 거지?
아, 얘 다 굽자.
어, 오케이.
생각해보니까 얘네 구워가지고 갑옷 만들어야 돼. 어, 와, 물 떨어지는 거 봐.
어,
디테일이 있네. 디테일이 있어.
침대 여기서 안 됐었나? 자는 거밖에 안 됐구나.
음.
이 술들 좀 있네.
술? 어, 술은 좀 좋다. 술 가지고 이제 염병 만들 수 있으니까.
저런.
염병할 수 있도록. 염병의 힘을 보여줘라.
쉽지가 않구나.
저런. 나만 쓰레기야?
당연하지.
저런.
화염병도 다 만들었다.
가자. 근데 솔직히 우리가 제따 리트를 할 것 같진 않아 여기서 딱히.
음. 폭탄 있으니까 저런.
아, 미리 좀 죽이고 싶은. 얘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연구소장 딸 같거든 내가 볼 때. 이제 약간 혼자서 이제 놀다가 얘가 이제 TV 기운을 받고 살아나는 거지.
어,
얘는 뭔데 이제 비닐 옷을 입고 있냐?
얘 살렸더니 얘가 다 죽인 거 아니야?
어, 맞아. 그런 거 같아. 입가에 피 묻은 거 보니까 다 씹어 먹었나 보네. 잔인한 녀석. 우리가 곧 대가를 치르게 해주지.
바로 이제 춤 보여준다, 춤.
근데 내가 볼 때 1편에 나왔을 때 이게 제일 <laughs> 충격적인 것 같아.
어.
사람들이 제일 이거가 충격 먹지 않았나.
아, 나 소리 개커 진짜. 아,
소리 너무 크다. 아, 시끄러워. 소름 돋아.
아, 내기 씨.
내기. 튀어. 어우, 야, 나 죽는, 야.
더 막아야 돼.
아, 이러면 나가린데. 나 살릴 수 있겠냐?
어,
바로 방어 모드 해야겠다. Thank you.
나 막고 있을게.
오케이.
아, 저 밀치는 건 방어가 안 되네.
어.
길은 약한데.
나 계속 방어하고 있을게.
아, 딱 피하네, 저거. 덮친다, 덮친다.
야, 내 걔 너한테 어그로 끌린다. 나한테 끌렸다, 이제. 아, 이게 슈퍼 하드라 가지고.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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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 또 간다, 또 간다.
아, 투창해, 투창 그냥. 다 못 쓰면은.
빨리 쓸게, 그냥.
어. Good. 이래서 이제 파티에 탱커가 꼭 필요한 거지.
어.
야, 이거. 그 폭탄, 폭탄. 야, 야, 내 쪽으로 어그로 끈 다음에.
아,
아, 아, 아. 아, 씨부레. <laughs> 살려줘.
저런.
One coin, one coin. 한 번만 더. 그러면 살 수 있어. Thank you.
어그로 나한테 끌렸다.
아, 내가 간다.
너한테 간다, 나한테 간다.
아니, 나 막고 있었는데 이게 죽네. 아, thank you. 어, 뭐가 좀 이상한데? 뭐가 이상한데?
왜 이러냐.
아, 얘 겁나 무섭네. 좋아. 아니야, 아니. 아, 뭐야 이거? 어차피 죽을 거 같이 죽자.
와, 이거 우버거야, 이거?
오케이. 개미 짓밟고 노는 애들 같다. 저런. 가자.
얘 먹어, 얘 먹어.
가자 가자. 팀이 살리자. 이게 근데 얘는 못 살리잖아. 내가 이걸 넣을게. 하지만은 이미 저 패기도 했고 얘가 죽어가지고 쓸모가 없어요.
어,
살아있는 게 필요하대. 살아있는 게. 우리가 하도 접해가지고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요?
기분 탓, 기분 탓.
저런. Gold key card 얻었어.
오케이.
가자. To second artifact. 두 번째 artifact로. 저기 우혁씨,
예.
이거는 다이너마이트라는 거예요. 너 납치된 거야.
저런. 끔찍하구나.
마체테 들고 이제요. 여기 가야 되는 듯? 들어가! 야, 씨발. <laughs> 나 피가 없어. 하자고. 사람들이 다 미라화돼 있는데
어,
내려가면 되겠지?
너 물이야? 머리는 왜 전시돼 있는 거야?
제작자 취향.
<laughs> 끔찍하구나. 왜 안 열려? 너무 날 거부하는데?
이제 와서 조명 던져봤자 어쩌자는 거지.
그러게. 저기다. 어? 어, 왜?
기분탁 기분탁.
어, 저런. 함께 복수하자. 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laughs> 갓난 새끼. 아, <laughs> 살려줬어.
이제 이 섬의 지배자는 나다.
저런. 살려주, 저런.
유일한 경쟁자가 사라졌군.
살려줬어.
넌 여기서 쓸모를 다했다.
그런. 렉 걸려. 오, 풍경 보소.
근데 이 게임은 설산을 올 일이 없는데
그러게.
왜 있던 걸까 이게?
그냥 이쁘잖아.
바로 격추.
저런. 이게 격추지?
아,
그러니까 이게 emergency shutdown. 이거 다 여기 시설 다 없애버리는 거고. 이게 격추.
이거는 이제 비행기를 하나 격추시켜서 티미를 살리는 거.
그치, 그치.
이게 정사지 아무래도.
그쵸. <laughs> 솔직히 알빠긴 해. 다른 사람 목숨.
어,
너무 이상했나?
끔찍하구나. 괴물 같은 것.
나만 쓰레, 나만 쓰레기야?
당연하지.
저런.
안약 좀 놓고 엔딩 보고 있으세요.
아이, 오케이. 오, 비행기 추락시키게.
이제 탈출하는 건가?
My next guest is a TV star, author, and real-life plane crash survivor.
맞네, 탈출했네.
Here to talk to us about his new book, Rescued, along with his son, Timmy.
우야가 있니?
Please give it up for Eric
아,
팀이 상태가 좀 이상한데?
LeBlanc.
티미가 정상적으로 부활하진 않아서 그래.
음, 유물의 부작용 같은 건가?
그치.
Nice to meet you, man. That's one hell of a story.
보긴 한데 선즈 오브 더 포레스트에서 티미가
So let's jump right into it.
어,
You've written a harrowing tale of survival
지금 여기 나온 최종 보스 힘 꺼냈다가 그냥 쉽게 죽잖아.
아,
with a plane crash.
아니, 지잖아.
아, 나가리 됐잖아.
Look, you can see it on the cover. I feel like you're really blurring the lines here between fact
손 커지는 거.
같은 방법으로 살아났으니까 이제 티미한테도 같은 힘이 있는 거지.
and fiction. Oh, is that the axe?
그렇군.
Hey, do y'all want a demonstration?
주인공은 지금 무인도에서
Okay, we've got a setup right over here.
표류하다가 살아남은 인걸로 여기 TV쇼에 나와서 하는 거고.
Come on, don't leave me hanging.
음,
Come on, everyone. All of you want to see this too, right? What do you say? Well, come on, everyone.
이제 주인공은 PTSD 때문에 자기는 하기 싫다 했는데 TV쇼에서 시키니까 그냥 하겠다고
아,
Yes! <laughs> All right.
이래서 방송국 놈들은.
Grab Timmy and let's head on over. Watch your step now.
대결을 하는데
이제 저걸로 저 흑형 머리 찍으면 이기는 거 아니야?
I got my axe. How do you hold this thing?
바로
Oh, like this?
내가, 내가 섬에서 했던 걸 알고 싶나?
Here we go.
이러면서 이제 머리 찍는 거지.
하는데 이제 뭔가 상태가 이상해, 티미가.
그치? 어,
Huh?
이제 그날의 기억이 살아나는 거지.
Is he okay?
오, 시작된다. 그렇게 끝나게 되고, 이 편이 선스 오브 더 포레스트로 오게 되겠지.
이제 또 몇 년 뒤
어, 몇 년 뒤야.
발작은 이제 진정되고
이제 진짜 존나 무서운 거는 여기가 미국이라서 아동 방임죄가 굉장히 크다는 거야. 이러면 이제 경찰 조사가 들어가겠지. 아동 학대죄.
그것보다 이제 티미를 이제 고치고 싶어도 미국은 의료계가 굉장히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어, 어. 아, 맞네. 돈 좀 벌지 않, 돈.
몸을 들어도 문제고 안 들어도 문제.
음,
그리고 이제 2의 트레일러가 여기서 나오지.
아하. 이게 팀이지?
어.
치약도 없이.
눈에 흉터가 똑같네.
어. 이빨 겁나 대충 닦네.
어. 양치하고 술을 먹어?
미친놈이네. 겁나 화하겠다.
이제 그 섬에 대해서, 그 기업에 대해서 내가 왜 이렇게 됐나 이제 조사를 하는 거지. 발작은 아직도 있고.
위스키. 어.
뭐 발작을 잊으려고 약간 술을 먹는 것던 것 같은데.
그런 느낌도 있는 것 같아, 확실히. 근데 좀 고통스럽긴 하겠다. 그렇게 엔딩이 났습니다. 오케이. 엔드나이트 더 포레스트 게임 끝.